35절에서부터 49절까지 했습니다. 그 내용이 그 전반부에 나쁜 동무를 사귐으로써 사망으로 이어가는, 그래서 나쁜 동무가 아니라 정말 친구 되신 예수님과의 사귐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된 예수님 동생들의 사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실제되어서 그 부활 안에 죽으심 안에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리고 영원한 몸의 부활에 소망이 있는 사람, 그래서 오직 이 땅에서 예수님을 따라서 직접 살아가는 그 복된 삶, 바로 좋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가 되어주실 바랍니다. 그랬습니다. 나는 좋은 친구와 함께 있는지, 그리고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것인지, 왜 그러는지 이유와 원인과 근거가 분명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활을 씨앗으로 비유하면서 진짜 이 몸의 부활, 육신의 부활, 임석현 형제의 이 몸이 부활체로 온전히 변화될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이제 예를 들어가면서 또한 창세기 1장, 2장으로 들어가면서 바울이 하나님의 창조주와 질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만들었고 또 흙으로 만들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런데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것이 모두 끝나고 또 이 땅의 모든 것들이 끝나지만은 몸은, 사람의 몸은 다시 부활로 연결되는 이 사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씨앗으로 부활을 비유하면서 씨가 죽어야 살아난다는 이 단순한 명제적인 것을 보면서, 씨앗을 뿌리는 이유는 그 씨앗 자체가 아니라 다른 것으로 다시 얻기 위해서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또 씨앗에 일반적으로 뿌려서 열매들 맺어가는 그런 비유가 아니라 다른 모양으로 변한다라는 걸 비유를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된 작품이다. 그래서 각각 고유한 몸이다. 각각의 영광이다. 독특하고 고유한 특징이 있다. 각각마다. 그래서 땅의 것들 살이 있다. 이 살이 다 다르다. 사람도 다르고 짐승도 다르고 새도 다르고 물고기도 다르다 그랬습니다. 또 하늘의 것들 봤습니다. 태양이 있고 달이 있고 별도 별마다 각각 있는데 그 모양과 영광이 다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 창조 질서, 창조하신 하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각각마다 만드셨다라고 선포하는 내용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의 부활도 그러면 각각 다른 것처럼 이렇게 다르게 나는 것이다. 그러면서 비유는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비천한 몸으로 심었는데 영광스러운 몸으로 살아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약한 것으로 심었는데 강한 것으로, 자연적인 몸으로 심었는데 신령한 몸으로 이렇게 살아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다시 말하면 이 썩을 것으로 심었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났습니다.
자, 육신이 부패해서 썩어야 할 것입니다. 썩는데 썩지 않을 이 영원한 부활체로 살아나 버립니다. 이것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또한 비천한 몸으로 살았습니다. 영광스러운 시체 여러분 값어치가 있습니까? 또 이 강합니까? 움직입니까? 여러분 시체하고 싸워봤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리고 그냥 이 자연적인 몸, 다음에 나오면 그냥 살과 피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체의 그 모습, 특히 누가복음 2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몸이 뚫린 것, 이 상황에서 음식을 먹는 것, 또 요한복음 20장에서 보면 도마에게 손을 넣어봐라, 확인해봐라, 이렇게 하면서 진짜 신령한 몸, 사람 몸이면서 영적인 몸, 그래서 3차원의 세계에 4차원이 지배하는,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부터 마지막 절, 15장이 좀 길어서 이렇게 또 부활에 대해서 몇 회에 걸쳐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말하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살과 피는 하나님 나라를 유산으로 받을 수 없고 썩을 것은 썩지 않을 것을 유산으로 받지 못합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잠든 것이 아니라 다 변화될 터인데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 눈 깜빡할 사이에 홀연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사람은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고 우리는 변화될 것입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합니다. 썩을 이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고 죽을 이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을 그때 이렇게 기록한 성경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죽음을 삼키고서 승리를 얻었다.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58절을 마지막으로 15장이 이제 마감이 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다시 또 반복된 이 구문을 사용합니다. 내가 이 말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려고 합니다. 강조적인 것이죠. 결론을 이제 맺겠습니다라는 바울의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살과 피는 하나님 나라를 유산으로 받을 수 없고 썩을 것은 썩지 않을 것을 유산으로 받지 못합니다. 피와 살, 인간의 이 본연적인 자연적인 있는 이 사람을, 자연이라는 말이 실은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틀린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이죠. 피조물입니다. 이건 자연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금도 간섭하고 지켜주시고 유지시켜주는 것입니다. 스스로 있는 물체가 아닙니다. 자연적이라는 말은 실은 우리의 언어에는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본래의 이 몸이 말합니다. 그래서 피와 살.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보면은 이 자녀들은 피와 살을 가진 사람들이기에 그도 역시 피와 살을 가지셨습니다. 그것은 그가 죽음을 겪으시고서 죽음의 세력을 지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멸하시고 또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피와 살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말은 사람의 그 본래 모습, 모양을 몸으로 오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왜? 바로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피와 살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피와 살을 가지고 옵니다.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왜 오셨을까? 바로 죽음의 공포 때문에 벌벌 떨고 있는데 누구에게? 마귀에게 잡혀, 사단에게 사로잡혀서 죽음의 공포 때문에 벌벌 우리가 육신의 죽음이 있는데 이 죽음을 가지고 벌벌 떱니다. 영원한 죽음이 이 벌벌 떠는 게 아니라 육신의 죽음을 가지고 벌벌 떠는. 누가 그렇게 만들었다고요? 마귀가. 그렇다고 마귀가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 수 있을까? 아니요. 마귀는 우리를 심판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속아서 하나님의 심판, 그 죄 아래 있기 때문에 죽음으로, 영원한 결별로, 영원한 영적인 죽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마귀가 우리를 죽이지는 못합니다. 인간의 피와 살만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산으로 받지 못한다. 또 인간의 피와 살 곧 몸이 죽어 부패한 상태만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썩지 않음을 유산으로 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다시 말하면은 내 본연의 모습 이 자체로, 그리고 이 죽음을 죽고 나서 이 썩는, 우리는 죽고 나면 다 시체가 부패합니다. 썩습니다. 이 썩은 이 자체로는 하나님 나라를 유산을 받지 못한다. 이유는 바로 죄이기 때문이다. 죄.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유산을 받지 못합니다. 그 죄를 해결해 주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내 죄 때문에 성경대로 죽어주셨습니다. 나무에 달려 죽어서 무덤에 묻히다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였습니다. 이 부활을 통해서 내가 썩지 않고 영원한 존재임을 알려주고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 존재와 예수님 살아계심을 알려주심으로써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바로 예수와 같이 변화될 이 부활의 몸이 된다는 사실을 알려준 겁니다. 죄로 가지고는 절대 할 수 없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산 영으로, 새 영을 가지고 되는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새 영을 입어서 살과 피 그리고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부활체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썩은 것, 잠자는 자, 바로 지금 나는 살아있는 자, 이렇게 동일하게 유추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살아있는 너희도 예수와 같이 변할 수 있고 또 썩을 몸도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연적인 예수가 없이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미 죽은 사람이나 피와 살로 살아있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예수와 같이 변화될 존재다라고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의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잠들 것이 아니라 다 변화될 터인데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 눈 깜빡할 사이에 홀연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사람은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고 우리는 변화할 것입니다. 비밀이란 단어를 여러분에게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헬라어로 μυστήριον이라는데 신비, 수수께끼, 영어로 미스테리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비밀은 시크릿인데 이거는 다른 사람에게 절대 들키지 않도록 감춘 겁니다. 들키면 안 되는 겁니다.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비밀입니다. 신비는, 미스테리는 때가 되면 특정 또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려고 잠깐 숨겨놨다가 숨겨두었거나 예비해 놓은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비함을, 다시 말하면 감춰진 것을 언제 들춰줄 것을, 그래서 바울이 비밀을 말한다는 것은 지금 감춰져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부활, 몸, 육신의 부활의 몸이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실 때, 나타날 때 홀연히 갑작스럽게 순간에 변화될 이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비라는 얘기죠. 신비. 그러니 우리가 이 성경에서 계속해서 우리나라 성경은 새번역도 마찬가지 신비라는 표현을 썼었으면 참 좋았는데 똑같이 비밀이라는 이 한자를 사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비밀이다. 우리가 말하는 너하고 나하고 비밀이야. 그러면 절대 다른 사람한테 발설을 안 돼. 이거를 성경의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너희는 절대로 몰라. 아니 비밀이라며. 비밀인데 알려줘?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신비라는 단어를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비밀이라는 내용에 볼 때 이렇게 이런 내용의 비밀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 아, 신비라는 단어구나라고. 그렇다고 그래서 또 진짜 비밀인데 그 비밀을 신비로 해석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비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언제 알려줄 것일까? 어떤 계획들을 알려주실 것일까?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오심으로 어떤 모습으로 알려주실까? 궁금증이 나오고 기대가 되는 건데 비밀이라는 것은 뭔가 내가 얘가 열심히 해서 열쇠를 풀어야 되는 겁니다. 신비는 하나님이 주권을 잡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비밀은 내가 어떤 것을 캐내고 알아내려고 열심히 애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단어 하나에 우리의 모양, 우리의 생각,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와 질서, 사귐에서 엄청난 차이를 느낍니다. 잠자는 자, 플러스 피와 살을 가지고 몸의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살아있는 자의 차이. 자, 아까 자연적인 몸, 살아있는 자입니다. 그죠? 지금 여러분 나와 예수를 믿고 살아있죠. 그리고 예수를 믿고 먼저 죽은 사람들, 이 잠자는 사람들. 자, 이 사람들은 차이가 있습니다. 시체하고 썩어버린 이 시체하고 살아있는 이 살을 가진 지금 사람하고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인지 모르지만 마지막 날에 갑작스럽게 순식간에 홀연히 한 번에 먼저 잠자던 자리 일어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변화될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변화된 몸은 뭐라고? 똑같다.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구원은 차별이 없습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또 어떤 질문들을 합니다. 그러면 잠자는 자가 일어났다가 몇 초 후에 우리가 얼마나 후에 또 변할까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우리가 할 일이 알아야 할 일이 아닙니다. 그걸 모른다고 그래서 우리에게 이 부활의 이 사실이 몸의 부활이 이루어지지 않다거나 그걸 모른다고 그래서 신앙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한 것을 협소하게 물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으면 성경이 말하는 까지 대답하면 되고요. 성경이 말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으면 그게 침묵을 하면 되는 겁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합니다. 자, 이 몸은 뭐요? 당연히 죽으면 어떻게요? 썩습니다. 그리고 이 몸은요, 당연히 죽게 됩니다. 자, 이 썩을 몸이 썩지 않을 예수가 부활체 그 모습으로 죽을 몸이 죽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나무에 달려 죽었지만은 그 몸이 다시 살아나는 걸 보여주어서 이 죽을 몸이지만 죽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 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 한 사람은 멸망의 부활, 심판의 부활로, 모든 사람은 다 부활하는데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 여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인가. 다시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의 주요 창시자인 완성자이신 그 예수를 보여주고 믿을 때, 또 그 믿음을 주시고 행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해주실 때 바로 그 은혜로 하나님께서 값비싼 그 선물로 주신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이게 선한 일을 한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은 선한 일을 한 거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선한 일을 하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행하는 윤리나 도덕적으로 행하는 거기에 그런 차원의 말이 아닙니다. 자, 썩을 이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고 죽을 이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을 그때 이렇게 거룩한 성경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썩을 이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을 때, 이 부활 때, 죽을 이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을 때, 이 죽을 몸이 그냥 그대로 예수님 오실 때 어떻게 일어나는 것, 썩을 몸이 그냥 일어나는 거고, 이 부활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이 말씀이 이루어진다. 이 말씀은 바로 이사야서 25장 8절의 말씀을 요약해서 인용한 겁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야훼께서 죽음을 영원히 멸하신다. 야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얼굴에서 눈물을 말끔히 닦아주신다. 그의 백성이 온 세상에 당한 수치를 없애주신다. 이것은 야훼께서 말씀하신 말씀이다. 자, 죽음을 영원히 멸한다. 그런데 여기서는 삼킨다라고 표현했어요. 죽음을 하나님이 삼켜버렸다. 예수님이 우리의 죽음을 삼켜버렸어요. 없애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죽음의 공포 때문에 벌벌 떨, 이 마귀가 속아가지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죽음의 공포 때문에 벌벌 떨 우리의 죽음을 삼켜버렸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1장 10절 죽음을 패했다, 끝내버렸다. 그리고 생명과 썩지 않음을 보여줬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보여주심으로, 나타나심으로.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죽음을 패하고 영원한 생명과 썩지 않음을 환히 보여주었습니다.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 있나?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입니다. 죽음이 항상 이길 것 같은, 우리는 죽음 앞에 다 놓여 있고 죽음을 이길 수가 없는 존재랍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려내심으로 죽음을 이겨버렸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 죽음을 이겼습니까? 예수님이 죽음을, 하나님께 예수를 통해서 죽음을 삼켜버렸습니다. 먹어버렸습니다. 없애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죽음을 승리하셨습니까? 이 몸이 부활할 것을 여러분 사실입니까? 교리로 믿습니까? 아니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경험되어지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그 자체가 여러분이 몸이 부활한다는 사실에 동의하는 겁니까? 그래서 그 정보가 여러분에게 확신이 된 겁니까? 아니면은 교리이니까 그렇게 대한다고 그러니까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친밀한 사귐 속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며 예수만 알기로 하고, 그래야지만 이 땅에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죽기까지 본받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이 땅의 삶의 이유가 너를 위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도 주를 위해 우리는 주님의 것이 되었고, 예수님께서 우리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이유는 죽은 자나 산 자에게 다 주님 되어주신, 나의 주님이 되어주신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내 안에 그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실제 어제도 오늘도 내가 예수 믿을 때부터 지금까지 동일하게 예수님의 그 부활을 믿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말하면 지적인 동의, 교리의 동의가 아니라 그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직접 친교신 부활하신 예수님과 계속 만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죽음이 독침입니다. 여러분 독침 맞아봤습니까? 그러면 죽었겠죠? 어디서 봤어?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독침. 또 이 스파이 영화를 보면은 옛날에 007 훅 불어서, 또 옛날에 타잔 같은 거는 밀림의 사람들이 이 긴 막대기 넣어가지고 훅 불어서 이 독침들, 독침과 같다. 그런데 뭐예요? 죽음아, 네가 나를 죽이는 그 독침을 가지고 있는데 어디 있느냐라는 거죠. 이제 네가 쏘는 독침은 끝나버렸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죽음에 이뤘던 이 모든 것이 끝나버렸다. 죽음의 독침은 죄다. 뭐라고요? 죽음의 독침 뭐라고요? 죄. 죄가 뭐라고 그랬죠? 근본적인 죄. 예수 믿지 않는 것. 요한복음 16장 5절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 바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서, 인정하기 싫어서. 죄의 권세는 뭐예요? 죄를 죄로 만들어버린 것. 죄를 죄를 범하게 만드는 결과들 나오는 것이 율법이었다라는 것이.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끝나버렸다라는 겁니다. 뭐라고요? 끝나버렸다. 자, 더 이상 죄의 권세, 죽음의 독침에서 눌리지 마시고 해방되었습니다. 여러분 해방되었습니까? 자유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인생 문제 해결됐습니다. 인생 문제 해결됐으면 내 주인 되신 예수님과 함께 춤을 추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가 문제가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춤추는 삶, 바로 부활의 삶입니다. 그래야지 십자가의 생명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 죽음이 끝났어요. 이게 다 끝났기 때문에, 자, 부활, 예수 그리스도, 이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이겼습니다. 죽음을 통해서 마귀가 이긴 것처럼 죽음에게 패한 것처럼 보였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땅 2000년 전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 살려내심으로 부활로 완전히 하나님의 승리, 영원한 승리를 보였습니다. 그러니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뭐라고요? 감사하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음을 끝내서 감사합니다. 내가 죽음의 공포 때문에 벌벌 떨었습니다. 인생의 문제, 영원한 생명의 문제가 뭔지도 모르고 죽음의 공포 때문에 벌벌 떤 나를 예수님이 보내셔서 이 영원한 생명이라 어디든 이 사실을 알려주시고 인생 문제임을 알려주시고 예수를 믿게 하셔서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감사합니다. 라는 감사. 자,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바울이 형제 자매 여러분, 굉장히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반석 위에 굳게 설 수 있는 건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듣고 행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것, 그래야지만이 굳게 서는 겁니다. 반석 위에 서는 겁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내 경험과 내 윤리와 내 도덕과 내가 옛사람의 방식들 아무리 좋은 걸 가져가고 해도 이건 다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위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인생의 목적은 예수이고 인생의 목표는 부활과 십자가입니다. 말씀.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러신 겁니다. 굳게 서, 어디에 굳게? 예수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예수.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죠. 자, 그래야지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라니까 뭔가 찾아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일을, 예수님의 일을 많이 하라는 이유는 예수님과 친밀한 사귐 속에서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뭔가 찾아가지고 많이 밝혀내는 거 아니에요. 이건 다 거짓말이 종교예요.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서 뭐요? 그 독침이 나를 쏘는 것과 똑같이 만드는 그 죄의 권세가 날 휘둘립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시작할 때 1장 9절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을, 친밀한 사귐, 교제를 갖게 하시려고. 그걸 놓쳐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더 친밀한 교제 속에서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얘기하지 않고 예수님, 내가 경험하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어떻게 행하는지, 그리고 내가 순종을 했는지, 어떠한 갈등을 이겨내고 있는지, 어떠한 산처럼 돌아갔던 어떤 두려움 가운데, 불안한 가운데, 근심 가운데 이겼는지, 또 얼마나 기뻤는지, 이런 고백들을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일을 완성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성공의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만사형통의 삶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 예수님이 나와 동행해주는 삶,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있는 것, 이 삶이 예수 믿는 삶입니다. 세상에 바라보는 성공, 그건 거짓말입니다. 세상에 바라보는 주님의 일을 더하는 것, 그건 거짓말입니다. 바울이 내가 너에게 복음을 주었을 때 얼마나 애쓰고 힘써서 고생하면서 너에게 복음을 전했냐, 이유가 뭐냐? 부활이 있기 때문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이 몸이 부활이기 때문에 이 몸이 고생을 직접 하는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몸이 고생해야 해서 부활이 없다면은 개고생 아니냐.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은 뭐요? 헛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스스로 한 건 헛됩니다. 사람은 칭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칭찬하지 않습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만이 반석이 자고, 주여 주여 하고 너희가 예언도 하고 병도 고치고 어떠한 이적들을 일으키고 수많은 일을 했을지라도 내가 하라는 대로 너와 나와 상관없는 일을 한다면은, 또한 내가 너를 통해서 일을 했을지 몰라도 네가 나를 모른다면은, 네와 나와 상관없는 일을 하면은 나는 너를 모른다. 모른다. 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쁜 동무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진짜, 진짜 친구는 예수입니다. 나에게 진짜 좋은 친구는 예수님의 가르침 그대로 예수님과 사귀면서 예수님이 행하는 대로 하라는 대로 사는 삶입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이 사람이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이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은 친구가 아닙니다. 나쁜 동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또 살지 않고 입만 살아가고 한다면 또한 나쁜 동무가 됩니다. 그러니 직접 삶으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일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에 굳건히 서 있는 자는 주님의 일에 두렵지 않게 알게 합니다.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